반갑습니다. 삼천포지킴이 삼백입니다. 자, 올해 유난히 평년 대비 길어진 그리고 많은 양의 비를 가지고 온 이 장마 때문에 뭐 삼천포를 비롯한 뭐 진해, 고성, 그다음 옆에 이제 뭐 여수, 녹동도 마찬가지고 금어기 해제 전이나 금어기가 이제 끝나고 나서 지금 초반 분위기가 그렇게 좋지가 않습니다. 물론 그날 그날 뭐 일정 포인트 몇몇 선사들이 좋은 조황을 보여주긴 했지만 전반적인 조황을 비교를 해보자면 아, 올해는 이대로 폭망인가 싶을 정도로 좀 안 좋은 상황이 지속이 되고 있는데요. 삼천포에 지금 뭐 여러 루트를 통해서 확인을 해본 결과 그나마 문어 개체수는 이제 많은 게 확인은 됐어요. 이제 씨알이 아직 좀 잔해들이 많아서 좀 아쉬운 부분은 있긴 하지만 외려 초반에 이런 약한 좀 저조한 분위기로 인해서 나가는 배라든가 출항 일수가 같이 줄어들기 때문에 어, 한 칠월 말, 빠르면 칠월 마지막 주에서 팔월 달이 되면 일단 장마도 정리가 되고 어느 정도 물색이 돌아오면 삼천포권 문어 조황도 외려 팔월 달에 본 시즌의 시작을 좀 알려주지 않을까 그렇게 좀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. 오늘은 제가 작년 문어 시즌부터 올해 금어기 전 그리고 금어기 끝나고 문어 낚시에서 쭉 사용을 해온 문어 로드 소개를 좀 드리려고 하고요. 세종시에 있는 이한낚시 공방에서 나온 타코기어 백육십이랑 어, 타코 올마스터 백팔십 엠에이치 요 로드 두 대인데 성격이 좀 달라요. 비슷하면서도 좀 다른 부분이 있어서 간략하게 작년에 주력으로 나왔던 요 타코 기어랑 그리고 이제 올해 주력으로 갈 요 타코 올마스터 간단하게 비교해 드리면서 어, 좀 세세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많이들 아시겠지만 낚싯대를 만드는 공장들을 제외하고 로드 빌딩, 커스텀, 그 다음에 이제 자가 에이에스가 가능한 요 모든 공정이 한 곳에서 가능한 공방들은 거의 국내에서 손가락으로 꼽습니다. 한 세 군데, 많이 봐야 네 군데 정도인데 그 중에 이제 한 군데가 이한낚시 공방이에요. 그만큼 뭐 로드 빌딩, 개인 커스텀, 그 다음에 에이에스 유지 보수 요런 걸 쭉 오랫동안 진행을 해온 그런 공방인데, 제가 이한낚시공방 로드를 좋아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, 저 같은 경우는 문어, 갑오징어, 쭈꾸미 뭐 전체적으로 비슷한 것 같아요. 루어 낚시를 함에 있어서 대부분의 로드들은 연질대를 많이 좀 선호를 해요. 저는 뭐 경우에 따라서 뭐 중경질을 쓰는 경우도 있지만 웬만하면 연질대 타입을 선호를 하다 보니까 이한낚시공방 로드들은 제가 아는 서해권 같은 경우 제가 그쪽을 아예 쳐다를 안 보기 때문에 저희 삼천포에서 하는 문어, 갑오징어, 쭈꾸미 요 로드들은 전체적으로 연질 성향의 로드가 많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저랑 좀 약간 코드가 부합하는 그런 부분도 있고, 예를 들어 나는 좀 빡대 성향이다라고 하시면 제가 리뷰하는 로드들은 좀 안 맞으실 수도 있어요. 그건 일단 참고로 좀 해주시고요. 이한낚시 공방은 개인 공방이기 때문에 뭐 공장에서 하는 것처럼 막 찍어서 많이 팔고 이런 쪽이 아니에요. 그러다 보니까 거의 지금 경년으로 해서 작년에는 요 타코 기어, 요 자개 커스텀, 요 릴 너트 부분에 요걸로 해서 이제 주력으로 생산 판매가 이루어졌고 백육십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약간 좀 짧은 로드를 선호하시는 문어대 치고는 되게 좋아요. 허리힘 좋고 감도 좋고 민감한 편이고 태생이 다 문어대기 때문에 질기고 험한 삼천포의 바닥을 뭐 그냥 무리 없이 잘 커버해주는 그런 스펙이고요. 요 모델은 지금 재고가 한 열 대 정도 남아있다고 하십니다. 그래서 아마 요거는 내년엔 다시 요거 요대로 나올지 여기서 수정 보완이 될지 요렇게 해서 내년에 다시 요걸 주력으로 갈 거고, 올해 같은 경우는 뚱갑, 심해 갑오징어 같이 겸할 수 있는 그 스펙으로 해서 타코 올마스터 펄 블루를 컨셉으로 잡으신 것 같아요. 이번에는 여기 릴 시트 부분도 그렇고, 그 다음에 요 pearl blue glass solid 요 팁 부분도 그렇고, 어, 이한낚시공방 로드의 특징은 요즘 많이 선호하시는 티탄 팁, 티탄 팁을 채용한 건 거의 없어요. 이게 뭐 가격적인 부분도 있겠지만은 이게 팁의 특성이 다 달라요. 일반 통 solid tip, tubular, 그 다음에 glass solid, 티탄. 각자 가진 일장 일단, 뭐 장점과 단점 이게 다 있기 때문에 어떤 게 특별히 무조건 좋다, 나쁘다 이런 개념이 없거든요. 그래서 지금 이 타코 기어 같은 것도 그렇고 타코 올마스터도 일단 glass solid tip을 채용을 하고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쉼새가 좋아요. 일반 메탈 팁 같은 경우에는 감도 강도 다 뛰어나고 좋지만 일단 겨울철에는 좀 쓰기 애매하다라는 그런 부분이 있고, 보통 이 메탈 팁 부분이 깔딱 휘는 형태가 맞다 보니까 고기를 걸고 랜딩할 때 이 쉼새가 별로 안 예뻐요. 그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. 그런 로드들이 가진 특성이에요. 대신에 그 티탄 팁 로드도 하이엔드급으로 가면 갈수록 그 접합부에서 휘어지는 쉼새가 예쁘게 나오는 모델들이 있긴 한데, 일반적으로는 그냥 이렇게 안 예쁘게 딱 휘는 그런 스타일이 많아요. 근데 이제 이한낚시공방 로드들은 보시면 전체적으로 예쁘게 휘는 타입, 요런 타입이 많습니다. glass solid를 채용한 로드가 많다 보니까.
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뭐 굳이 요 타코 올마스터만이 아니라 타코 기어, 이한낚시 공방에서 나오는 모든 로드들은 정품 후지 가이드, 릴시트, 릴너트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. 개인 커스텀이 가능한 공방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가이드라든가 로드의 전장이라든가 뒷그립 길이라든가 그 다음에 뭐 실의 색깔, 요런 부분들이 다 개인 맞춤이 가능합니다. 실제로 로드 빌딩에 관련된 재료를 수급을 하고 로드를 제작을 하고 개인 맞춤 커스텀이 다 가능한 그런 공방이기 때문에 로드 커스텀에 관심이 있는 분들도 한번 찾아보셔도 괜찮을 만한 그런 곳이고요. 요 타코 올마스터 같은 경우는 그냥 문어대입니다. 그냥 요거 같은 경우는 특히 초창기에 이제 몇 개 샘플로 이제 한번 만들어 보셨는데, 요 허리 blank 부분, 문어 같은 경우가 이제 보통 바닥도 험하고 조류도 세고 대물을 잡으려면 이제 물이 좀 가는 그런 쪽으로 가는 경우도 많고 하다 보니까 기존 타코 기어에 비해서 제가 받은 느낌은 요 타코 올마스터는 대문어, 서해 피문어도 그냥 충분히 제압할 수 있을 정도의 강도와 그런 약간 질긴 성질을 같이 설계해 놓은 로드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. 최고급이라는 그런 말을 잘 안 쓰시는 분인데 최고급 지 팔이공 카본 원단, 보통 뭐 어종 불문하고 하이엔드급 로드들에서도 원가나 이제 이런 부분 때문에 부분적으로 사용하는 그 지 팔이공 최고급 카본 원단을 사용을 하셨어요. 그래서 초기에 이제 몇 개 생산해보고, 아, 이게 이래 생산해가지고 이게, 이게 수지타산이 맞을까 안 맞을까 고민을 하셨는데, 끝내 일단 올해는 요걸로, 요 스펙, 요 컨셉으로 일단 생산 판매를 하시기로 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요 로드 리뷰 올라가고 저희 삼백 밴드에 제가 로드 쪽으로는 공구를 해본 적이 없거든요. 저희 밴드에서 좀 나름, 저 나름대로 좀 기준이 좀 있어요. 근데 일단 요거는 지금 제가 사용해보면서 워낙 만족한 로드이기도 하고 가격이라든가 뭐 다른 부가적인 부분을 너무 조건을 잘 잡아주셔서 이건 일단 리뷰 영상 올라가고 저희 밴드에서 공구를 한번 진행을 할 겁니다. 그래서 일단 관심 있으신 분들은 밴드 가입하셔서 고 일단 공지사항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전체적으로 좋아요. 대신에 이제 모든 로드가, 이 로드는 호불호가 굉장히 많아요. 사람마다 신체 조건이 다 다른 것처럼 로드도 길이도 다르고 뒷그립의 길이, 로드 전장, 액션 타입, 무게, 그 다음에 색상, 워낙에 요소 요소 낚싯대를 선택하는 데 있어서 선택의 기준이 되는 포인트들이 많다 보니까 호불호가 굉장히 많거든요.
그렇다 보니까 이 로드도 모든 분들한테 맞을 수가 없어요. 요거 같은 경우도 길이가 일단 백팔십, 저야 신장이 이제 백팔십에 가까워지다 보니까 뒷그립 견착 뭐 굳이 애쓰지 않아도 견착 잘 되고요. 뭐 랜딩하고 할 때 뭐 크게 무리 없습니다. 뭐 저 같은 경우는 크게 문제가 없는데 수달장군 같은 경우도 여자치고는 좀 신장이 있는 편이라 그런지 편하다 그러더라고요. 문어대 치고는 백팔십이 좀 길게 나온 로드예요. 보통 많이 쓰시는 게 뭐 백칠십, 짧게 쓰시면 백육십, 백육십오, 백칠십, 조금 긴 게 한 백칠십오 정도? 근데 요즘 나오는 로드들의 패턴을 보면 예전보다 좀 길어지는 건 맞는 것 같아요. 제가 이제 백칠십오 로드도 이제 조만간 리뷰를 올릴 건데 그것도 그렇고, 얘를 왜 백팔십, 문어 로드 치고는 진짜 백팔십이면 제일 긴 편에 들어가거든요. 왜 그런가 하고 여쭤보니까 삼천포권 바닥 조류가 센 요런 데도 그렇지만 특히 서해권 조수간만의 차가 크다 보니까 물이 많이 들고 많이 빠지는 날은 예를 들어 조류가 배 밑으로 올라갈 때 시트에서 랜딩 하다 보면 최대한 팔을 내밀고 이렇게 랜딩을 해도 배 밑에 붙어버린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, 문어가. 일단 문어는 작아도 배 밑에 붙으면 채비가 터지거나 애기 바늘이 펴지거나 바늘이 떨어졌으면 떨어졌지 떼기가 정말 힘듭니다. 그런 거를 약간 커버하기 위한 부분도 있었다고 하시더라고요. 백팔십이다 보니까 최대한 배를 그 배전에 붙이고 팔을 내밀어서 랜딩을 하면 로드 전장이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라인이 밑으로 많이 흘러도 배 밑창에 붙지 않고 랜딩에 성공할 수 있는 그런 스펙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 이 로드 같은 경우는 제가 뭐 타코 기어도 그렇고 타코 올마스터도 그렇고 로드를 이미 가지고 있기 때문에 뭐 화요일 금요일 제가 출조를 하고 주말엔 제가 또 출조를 안 나가니까 뭐 요걸 한번 좀 흔들어 보고 흔들어 보고 내 손에 맞는지 안 맞는지 난 좀 한번 판단을 해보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삼백밴드 들어오셔서 일창을 주시거나 연락을 주시면 필드 나가셔서 하루 정도 사용해 보실 수 있는 그런 뭐 나름의 서비스가 좀 가능하기 때문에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올해 일단 문어 로드 리뷰도 지금 몇 건 있기 때문에 일단 첫 번째 시간으로 제가 재작년부터 쭉 잘 사용해온 이한낚시공방 요 로드 소개해드리면서 일단 첫 번째 문어 로드 리뷰는 마치도록 하고요. 저는 다음번에 또 다른 로드 리뷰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